커머스 부문인 씨제이온스타일의 선전에도 불구하고 씨제이이엔엠의 핵심 사업인 엔터테인먼트 부문이 일 분기 실적에 부담을 줬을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현재 씨제이이엔엠의 일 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는 연결 기준 이백삼십억 원으로 삼 개월 전에 영업이익 삼백삼십구억 원을 낼 것으로 예상됐던 것과 비교하면 백억 원 이상 낮아졌을 것이라는 분석인데요. 예상과 다르게 실적이 부진하면서 지난해 말 엔터테인먼트 부문에 집중하라는 임무를 받은 윤상현 CJENM 대표이사의 어깨가 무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. 실적 부진의 원인으로는 미디어 플랫폼과 영화 그리고 드라마 사업이 꼽히고 있으며 사월 프로야구 시즌이 시작되면서 티빙 가입자 수 확대를 노리고 있지만 흑자 전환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.